딱 저같이 스튜디오에서 영상 편집, 방송용까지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전천후 머신 되겠습니다. 안녕 전천후. 성은 전, 이름은 천우. 신동댕동 신동입니다. 오늘 말도 안 되는 성능의 휴대성까지도 겸비한 게이밍용, 영상 편집용, 라이브 스트리밍용, 정말 모든 용용, 모든 용도 다 되는 랩탑 보여드리려고 제품 가져왔습니다. 오늘 제품 MSI 아, Stealth 십칠 스튜디오, 영어 많으면 어려워, 그냥 읽어야지. MSI Stealth 십칠 스튜디오 모델입니다. 자세한 스펙 소개 전에요, 이 제품의 컨셉과 특별한 점을 먼저 간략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뭐냐면요, 이건 그냥 고성능 게이밍 랩탑이라기보다는 거의 모든 멀티미디어 및 엔터테인먼트를 소화할 수 있는 전천후 랩탑 되겠습니다. 보통은 제가 게이밍 랩탑으로 소개를 할 텐데 이 제품만큼은 실제로 제가 스튜디오에 사용하면서 어떻게 라이브 스트리밍용으로 사용하는지, 또 영상 편집에서도 사용하게 된 그 배경에 대해서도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 제품의 하드웨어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소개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세 가지 요소가 합쳐져서 이 제품의 범용적인 활용성을 완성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좀 멋있게 해야지. 첫 번째, 성능과 관련된 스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씨피유 인텔 십삼 세대 i9 만 삼천구백 에이치, 지피유는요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구공이 탑재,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 일 테라바이트 NVMe SSD 기본에 추가 슬롯에 확장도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요 구십구 점 구 와트시로 동급 최대 용량 되겠습니다. 그냥 하드웨어 잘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까지만 보면 완전 또라이야. 사이버펑크나 뭐 다잉라이트 투, 데스크탑에서도 포케이로 돌리기 힘든 게임들 전부 평균 육십 프레임 유지하면서 게임 플레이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디스플레이 스펙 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사이즈는요 십칠 점 삼 인치 십육 대 구 포케이 아이피에스 타입 패널을 가지고 있고요. 미니 엘이디를 사용해서 최대 밝기가요 천 니트의 주사율이 백사십사, 백사십사 헤르츠를 갖고 있습니다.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충족하고요. 여기에 제가 사용하는 전문가용 모니터에서나 봄직한 델타 E 값을 이 언더로 관리해서 패널이 출고되기 때문에 의도한 컬러를 별도로 제가 사용하는 메인 모니터까지 와서 어 여기 색깔은 요렇고 여기 색깔은 요렇네 이렇게 확인 안 해도 된다는 거지. 촬영 환경에서 바로 맞춰 나갈 수 있습니다. 즉 디스플레이 사용을 보면요, 게이밍에 초점이 맞춰진 제품이었다면 사실 큐에이치디 패널의 주사율을 더 높이는 패널을 적용하는 것이 맞잖아요. 근데 스텔스 십칠의 경우는 자연스럽게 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과 모니터링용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성능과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세 번째 가겠습니다. 무게와 두께를 포함한 디자인과 휴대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사양을 갖고 있는 고성능 랩탑 경우 어때요, 여러분? 아, 이십 밀리미터에 불과한 두께를 갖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과, 무게도 이 점 팔 킬로그램.
요게 다 들어간다고 이게? 와, 얇은 두께지만 전체적으로 메탈로 견고하게 제품 전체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느 부분을 잡고 들어도 불안하거나 유격 없이 단단한 느낌. 아주 마음에 듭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런 얇은 두께에 이 성능을 내려면 발열, 하, 이 발열을 감당할 수 있을까 싶을 수 있는데요. 총 일곱 개의 히트 파이프가 빼곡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또 두 개는 씨피유와 그래픽 칩셋을 동시에 관통하면서 현재 부하가 많이 걸린 칩셋 쪽으로 열을 빠르게 분산시킬 수 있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뒤에서 게임 벤치마크 하면서 온도 측정한 부분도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말은 뭐냐, 즉 이 제품을 성능과 디스플레이 패널의 성격 그리고 휴대성까지도 고려한 디자인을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단순히 게이밍 용도 랩탑이 아니라는 거죠. 딱 저같이 스튜디오에서 영상 편집, 방송용까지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전천후 머신 되겠습니다. 안녕 전천후 성은전. 자, 여기에 액세서리 확장성이 좋은 포트도 큰 역할을 하죠. 자, 왼쪽 사이드 볼까요? 짜잔. 아우. 유에스비 A 두 개 포트 있고요. 자, 오른쪽 짜잔. 유에스비 C 포트 타입 두 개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요, 썬더볼트 포야. 전용 어댑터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육십오 와트 이상급의 피디 충전기를 이용해서 여기 썬더볼트에다 바로 전원 공급해주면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썬더볼트 있다 보니 기존 스튜디오에 맥 환경으로 셋업이 되어 있는 저의 경우에도 그냥 썬더볼트 독에다 요거 띠 껴주면 요거 이제부터 바로 윈도우 환경으로 사용할 준비가 끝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편의성이 아주 뛰어난 거죠. 어, 오늘부터 얘를 괴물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괴물. 이 괴물을 어떻게 써먹을까 요거 고민해 봐야 되는데, 자, 그래도 첫 번째는 역시 일단 게임 되겠습니다. 에프피에스 실시간 경쟁 게임 같은 경우는 차라리 해상도를 좀 더 낮추고 주사율이 이백사십 헤르츠 정도 되는 구성을 생각해 봐야 하겠지만, 이 제품의 경우는 포케이 해상도를 갖고 있고 또 게임을 충분히 포케이로 돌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토리 위주의 타이틀을 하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나이 드니까 에프피에스는 못 따라가겠어. 어우, 너무 빠르더라. 아우, 사플 이런 거 잘 못하겠어. 일단 이 랩탑은요, 그래픽카드 성능을 충분히 내야 하니까 저는 아예 스위치 설정을 통해서 씨피유 내장 그래픽을 쓰지 않고 알티엑스 사공구공만을 항상 사용할 수 있게 msi 센터에서 개별 그래픽 모드를 세팅을 했습니다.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벤치마크 돌려볼게요. 벤치마크 돌려보면 파이어 스트라이크 경우 그래픽 이만 이천팔백삼십육 점, 타임 스파이는요 만 육천구백이십오 점, 레이 트레이싱 벤치인 포트 로얄의 경우는요 만 육백구십구 점이 나왔습니다. 와, 아니 랩탑 점수가 이 정도? 본 적 있어? 자, 사실 이 제품의 경우 완전 게이밍용 제품이었다면 두께를 더 두껍게 하고 사용 전, 전력량을 더 높일 수 있었겠지만, 아, 이게 생각을 잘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휴대하는 경우의 활용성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어댑터도 이백사십 와트급이고 그래픽카드도 백오 와트 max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성능을 볼 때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보면 좋겠죠. 자, 게임은요, 요새 하고 있는 사이버펑크 돌려봤습니다. DLSS 삼 점 영을 지원하기 때문에 딱 게이밍 랩탑이 혜택을 많이 볼 수 있는 게임이죠. 다른 옵션은 동일하게 포케이의 ray tracing ultra로 해두고 디엘에스에스만 켜고 끄고 비교를 해봤는데요. 벤치마크 결과 DLSS 껐을 경우에 평균 사십오 프레임, 그리고 켰을 때 평균 육십칠 프레임으로 차이가 꽤 많이 나더라고요. 자, 다음에 하려고 다잉라이트 투도 다운받아 놨고, 그리고 곧 디아블로 포가 또 나오잖아요. 아, 이거 나 기다리고 있다. 디아블로도 DLSS 삼 점 영 지원하는 거 알고 있죠? 평균 프레임을 높게 유지하면서 보는 맛도 나게 아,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음. 자, 여기에 제가 이 랩탑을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용으로 사실 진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라이브를 할 때 영상 신호를 받아서 인코딩을 한 뒤에 그걸 송출하잖아요. 이 과정에서 많은 리소스가 필요해요. 이때 사용하는 코덱 중에서 에이브이원이라고 에이치 이백육십오보다 더 효율적인 코덱으로 앞으로 아마 엄청나게 퍼질 예정이야. 그런 코덱이 있어. 엄청 압축되는데 화질도 엄청 좋아. 아무튼간 알티엑스 사공구공의 경우 팔 세대 엔비디아 인코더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에이브이원 인코딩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적은 리소스로도 손쉽게 돌릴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이 말은 기존에 사용하던 코덱 대비 동일한 bitrate를 설정해도 화질이 엄청나게 좋아질 수 있다는 말이고, 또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면요, 기존에 풀에이치디 방송을 했었는데 이제 포케이로 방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있는 거죠. 트랙패드 옆에 엔비디아 스튜디오 인증을 받았다는 스티커가 붙어 있더라고요. 지포스 알티엑스 사십 및 뭐 삼십 시리즈 이상 그래픽에 인텔 십 세대 i five 이상의 최소 십육 기가바이트 듀얼 채널 램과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등 요구하는 사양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대신 엔비디아 스튜디오 인증을 받았다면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고해상도 스트리밍을 위한 인코딩 성능과 드라이버 지원에 대해서 지원을 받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사용할 오비에스도요, 엔비디아 스튜디오에서 인증한 하드웨어 가속이 가능한 소프트웨어로 list up이 되어 있더라고요. 자, 현재 오비에스에서는 엔비디아 인코더로 녹화만 가능한 상황인데요. 바로 다음 버전에서 아마 유튜브 에이브이원 코덱 송출이 이미 개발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저도 베타 버전을 받아서 송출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장면이 에이브이원 코덱을 이용해서 녹화를 한 장면인데요. 자, 포케이 인코딩이 가능하다는 것도 신나는 일인데 bitrate를 크게 높이지 않은 채로 기존 네트워크 환경에서 거의 그대로 포케이 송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죠. 자, 이 부분은요, 송출 테스트를 좀 더 해보고 현재 사용하는 풀에이치디 송출에서 송출컴을 이 랩탑으로 바꾸고 완성해서 다시 한번 제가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원래 라이브 중계 나가면 진짜 카트에 컴퓨터 싣고 캡처 카드 싣고 난리 났는데 이 정말 세상이 좋아졌어. 요새는 워낙 성능이 좋으니까 이렇게 랩탑 들고 탁 나가면 되는 거야. 어, 너무 신기하다. 아마 작년 내 생일까지만 해도 우리 데스크탑 막 들고 가고 해서 하, 이제 그럴 필요 없어. 자, 그리고요, 영상 편집이야 뭐 두말할 거 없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에서는 실시간 인코딩이 중요하기 때문에 리소스와 코덱 지원 측면에서 활용할 부분이 많았는데요. 영상 편집의 경우는 인코더와 디코딩 두 개가 전부 중요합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인코딩은 영상 파일을 만드는 작업이고, 디코딩은 영상 파일을 우리가 볼 수 있게 재생해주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영상 편집은요, 이 두 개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겠죠. 제가 자주 사용하는 다빈치 리졸브의 경우 엔비디아 그래픽 칩셋이 컬러 그레이딩 단계는 물론이고 영상 편집 모든 단계에서 하드웨어 인코딩, 디코딩 모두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알티엑스 사공구공의 성능을 그대로 하드웨어 가속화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짜 리뷰하려고 써보는 내내 신났던 게 이 정도 성능의 그냥 무늬만 랩탑이 아니에요. 정말로 갖고 다닐 수 있는 두께의 무게를 갖고 있고, 게다가 알티엑스 사공구공 그래픽 성능으로 게임도 하면서 또 엔비디아 인코더를 지원하는 송출 프로그램과 편집 프로그램까지 모두 다 커버할 수 있으니까 뭐 더 바랄 게 있나? 없지. 제가 게임은 적당히 해보도록 하고 곧 라이브 세팅도 그 에이브이 원 코덱으로 한번 해볼게요. 후기도 소개하도록 저희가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동댕동 신동이었습니다. 안녕. 이거 들고 다니면서 이제 디아블로 하면 되겠다. 해외 갈 때 진짜 좋지. 그러니까 아, 해외 나갔을 때 고성능 게임 하려면 우리 멤버들도 진짜 두께 이만한 거 들고 다녀. 규현이도 그렇고 예성형도 그렇고 게임을 좋아하니까 이만한 걸 들고 다니는데 나는 얇은 거 들고 다니지. 두 분 이거 사세요.